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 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. 페르시아에 있던 온 백성들이 모두 죽게 될 상황 앞에서 백성들은 그곳에서 벗어날 힘도 능력도 지혜도 없었습니다. 오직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엎드려 울고 금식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뿐이었습니다. 이 모습은 죄와 마귀의 권세 아래 놓인 하나님의 백성들뿐 아니라 모든 인간들의 비참함을 보여줍니다. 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반역이며 그 결과는 마귀의 소굴에 끌려와 매이고 하나님과 단절되고 무기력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것입니다. 마귀는 그 죄를 빌미로 백성들을 고소하고 정죄하며 멸망의 조서를 들고 삶을 위협합니다. 이 상황에서 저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저희의 능력과 지혜가 아닙니다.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구원을 계획하고 실행하듯이 하나님과 예수님, 그리고 성령님이 저희의 구원을 위해 계획하시고 실행하시는 것을 기도로 구하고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. 세상의 권세 잡은 마귀의 영향력과 그 마귀를 따라 위협적인 삶을 사는 세상과 그 영향력에 무기력한 저희의 죄의 비참함 앞에서 하나님은 저희보다 먼저 구원을 계획하고 섭리하고 계셨습니다. 그렇기에 마귀의 어떤 공격에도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과 섭리를 신뢰하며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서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